We are going to show our working life. Who do you think is happier?
오늘은 남편이 회사로 일하러 갑니다. 남편 회사 새로운 CEO가 모든 직원 출근을 선언했어요. 당장 매일 가는 건 아니고 일단 일주일에 2번 먼저 출근하라고 하네요. 코로나 이후로 재택근무 덕에 거의 매일 24시간 집에 같이 있었는데 섭섭하네요. 저는 같이 있는 거 좋은데. 가끔 자발적으로 출근한 적은 있지만 이젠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그래서 앞으로 도시락을 싸기로 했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 남편이나 저도 매일 출근을 해서 항상 도시락 4개를 쌌었어요. 애들도 다 컸는데 다시 도시락을 싸려니 조금 귀찮긴 해요. 회사에서 사 먹을 수도 있긴 한데 그게 또 아끼려니 어쩔 수 없죠. 미국으로 처음 왔을 때 도시락 싸는 게 제일 귀찮았어요. 미국이나 캐나다 쪽에 사시는 엄마들은 제 마음 이해하실 거예요. 학교에서 주는 음식이 있긴 한데 엄청 부실하거든요. 참 이거 인도 카레 소스거든요. 맛있어요. 어쨌든 모르긴 해도 한국의 급식이 세계 최고 아닐까요? 팥밥인데 3분의 1 정도만 넣었어요. 그 위에 치킨 커리를 잔뜩 올려주면 끝이에요. 저는 대부분 집에서 일해요. 현재는 파트타임 일만 3가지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Oh, I remember this lunch. I used to have this when I was at work all the time. My favourite one, rice and this, right?
<laughs> Yeah, back to normal.
Yeah. Back to normal. Yes, like the good old days.
Oh, poor 여보. <laughs> We have a cat, but we don't have a cat. 빨리 가.
Yeah. All right. Bye-bye.
Okay, bye bye. Have a good day.
Love you.
Bye bye.
Bye-bye.
저는 지금 학교로 일하러 가는 길이에요.
제가 하는 일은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되는 학생들이 공립학교에서 적응하는 거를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학교에서 선생님 가르치시는 거를 이해하는 거나 아니면 좀 따라가기 어려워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도와주고 있어요. 재정이 좀 충분한 학교 district만 이런 종류의 서비스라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때문에 어려워하는 학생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IT 회사에서 프로그램 매니저로 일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재미없어 보이네요.
Hi, this is
두 번째 파트타임 job은 이메일로 custom order를 받는 일이에요.
Yes, I'm good. How about you?
이건 하루에 짧으면 1시간, 길면 3시간만 하면 되고 가끔 고객들과 통화를 해야 하긴 하지만 출근할 일이 거의 없이 대부분 집에서 일을 해요.
Yes, delivery person chef, they can do it. And if you want us to do it, we can drop off the flowers. And we charge $50 for
저는 교육 쪽으로 경력이 오래됐어요.
Yeah.
그런데 이 일은 그쪽과는 관련이 없지만 집에서 짬날 때마다 하기 좋은 일이라 시작하게 되었어요.
So do you have a choice? Do you have a choice?
이 일도 가끔 요구 조건이 많은 진상 고객이 있어서 힘들 때가 있긴 하지만 사람들 상대하는 일이 저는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Yes, normally they you have to discuss first. Yes, yeah, it has to be fresh. That's why.
제가 남편에게 사무실에서 일하는 모습을 몇 번 찍어다 달라고 하긴 했는데 왠지 짠하네요. 너무너무너무 지루해 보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감기에 걸렸어요?
네네네.
지금은 어때요? 마지막 하나는 private lesson인데 성인에게는 한국어를 가르치고 아이들에게는 수학과 영어를 가르쳐요.
So, self-talk 어땠어요? 어떻게 아팠어요?
제가 제일 재미있어 하는 일이 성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인데요.
정말? 오케이.
왜냐하면 어른들이라 억지로 공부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데다 한국어로 대화를 하다 보니 인생 사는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어요.
So, okay, let me give you some example. Good. 코가 나왔어요. So runny nose.
그러면 왠지 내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경험해 보는 것 같거든요.
나왔어요. Sometimes
대부분 1대1 수업이다 보니 거의 친구 같은 느낌이에요.
this one is runny nose. And then, of course, we have a word.
한국에서도 풀타임 일 했었고 미국 왔을 때 처음에는 풀타임 일을 하려고 했었는데 맨날 애들 care하랴 도시락 싸고 학교 drop해주고 픽업하고 방과 후 활동도 쫓아다니다 보니 도저히 시간도 안 되었어요. 미국인 친구한테 풀타임 하면서 어떻게 애들 키웠냐고 하니까 회사가 배려해줘서 애들이 어릴 때는 파트타임으로 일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애들이 커서 시간은 있지만 고맙게도 남편이 뭘 같이 고생하냐고 하고 싶은 일만 하라고 해서 이렇게 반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저희 남편도 반퇴하고 싶다고 난리예요. 이번에 남편이 일하는 모습을 보니 그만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이해가 되네요. 저렇게 컴퓨터만 들여다보는 일을 하루 종일 작은 사무실에서 몇십 년을 했으니. 여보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참자. 그나저나 마누라가 찍어오랬다고 저렇게 눈치 보면서 찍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제가 집안일은 거의 다 하지만 남편이 딱 하나 하는 게 있어요.
여보야, 뭐해?
본인 빨래요. <laughs>
Hanging my washing. Myself I come to it.